이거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인데요. 과학실험실 같기도 하고 생물실험실 같기도 하고 도대체 여긴 어디죠? 여긴 CSI 과학수사대였군요. 완전 범죄란 없다. 어떠한 증거라도 찾아낸다. 오늘 만날 분은 과학수사대 프로파일러입니다.
저는 경기지방경찰청 과학수사계 프로파일러 고준채입니다.
과학수사대에서는 현장을 조사하는 현장 감시팀과 화재 현장을 조사하는 화재 감시팀, 범죄자의 심리를 검사하는 심리검사팀 등이 있어요. 그런데 다른 팀들은 뭘 하시는 건지 알겠는데 프로파일링 팀은 좀 어렵네요. 소개해 주세요. 프로파일러가 뭔가요?
프로파일러란 범죄자의 그 성격을 분석해서 범인을 검거하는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좀 어려워요. 쉽게 설명해 주세요.
일단 사건이 발생을 하면 과학수사계에 있는 현장 분석팀과 현장 감식팀과 같이 현장에 출동해서 범죄 현장에 드러나 있는 여러 가지 증거들과 범죄 행동들을 저희가 종합적으로 분석을 통해서 범죄자가 누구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수사팀에 지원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범죄가 발생하면 어디에 신고하죠? 맞아요. 112에 신고하는 거죠. 112에 신고를 하면 이렇게 종합상황실로 연락이 오고 경찰관들이 출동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증거들을 찾아내게 되죠. 하지만 범죄자가 흔적을 남기지 않고 증거들을 없앤 경우엔 프로파일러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진다고 해요. 어떤 식으로 범죄자를 찾아내게 되나요?
다양한 범죄자의 이런 범위를 저희가 하나하나 좁혀서 그 피해자와의 관계, 그리고 이 범인이 어느 지역에 거주하는지, 그리고 직업은 무엇인지, 이런 다양한 정보들을 수사팀에 제공하는 것입니다.
범죄자가 아무리 증거를 남기지 않는다고 해도 프로파일러의 분석력은 이기지 못하겠는걸요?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라는 속담이 생각나네요. 놈놈하지 말라고요? <laughs> 프로파일러가 되고 싶은 초등학생들에게 한 말씀요.
프로파일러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뭐 추리소설이라든가 아니면 심리학 뭐 이런 관련 책들을 많이 읽는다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소한 것도 놓치지 않는 예리한 관찰력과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과학수사대와 프로파일러. 머리도 좋아야 하고 공부도 잘해야 하고, 우와, 쉽지 않겠네요. 하지만 우리 머리 한번 돌려볼까요? 윙, 윙!